셀러가 지금 원가가 한 10% 정도 언더의 상품을 제작을 하면서 상품군으로 좀 바꾸려고 거기다가 좀 브랜드 스토리도 좀 넣고요. 그래서 브랜드 스토리도 넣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와, 대표님 진짜 머리 좋다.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?
다 6년 짬밥이지.
우와, 기획력.
내가 6년 짬밥 4억 셀러 짬밥 아닙니까?
오,
초보하고 병아리하고 똑같습니까? 어떻게 생각하는 게.
당연히 다르죠.
예.
근데 바로바로 나오시네요, 그게.
바로바로 나오지 나는.
오,
어쨌든 자 봐봐. 그때 돈 아끼겠어?
안 아끼죠.
안 아낀다고.
그치, 그치.
으로 준비했습니다.
아,
그런 식으로 하면 이게 자극돼서 오 나는 더 공감대가 형성될 것 같은데?
오. 어, 저한테는 그럴 것 같아요.
그지? 하루 만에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거야, 제작부터 해서.
음,
응? 그죠? 근데 조금만 더 연구를 하면 좋은 작품 나올 것 같아.
네, 네. 어, 네.
그죠?
안 준다, 그죠?
얘는 그러니까 마진을 너무 먹네.
그러니까.
이런 애들은 가만히 냅두면 안 돼.
음,
온라인에 딱 뜨끔한 <laughs> 말을 보여줘야 돼. 그래서 이거는 좀 이렇게 바꿔봅시다. 근데 작은 게 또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쓰레기 없어?
오케이. 응, 괜찮아요, 그거는 후기는.
괜찮아? 아, 어차피 다 편집. 본인 나오는 거 왕창왕창 해. 쓸 수가 없어 다. 아주 그냥.
왜 쓸 수 없어요?
뭐 내용이 있어야 쓰지. <laughs> 뭘.
아,
내용이 없어 맨날 가져오는 게. 그러니까 박스 디자인을 할 때 첫 번째 거기서 자료를 달라고 하는 거는 박스 디자인을 할 때 앞면에 어떤 내용을 들어가는지 그 정보를 기본 디자이너한테 제공해야 돼요.
네, 네,
그 다음에 두 번째는 뒷면도 예를 들어 바코드라든지 상품 정보고시라든지 브랜드 히스토리 같은 것들이 들어가서 텍스트로만 전달해주면 그건 알아서 디자이너가 짜서 넣거든요.
네. 아, 네.
근데 그 다음에 얘기한 거는 칼선을 달라고 한 거예요.
그러니까 칼선 맞아.
칼선이라는 건 뭐냐면 그 박스나 아니면 어떤 패키징을 할 때에 제작할 때 선은 자르는 그 선을 지정해 달라고 하는 건데 그 상태로 이미지를 원래 인쇄업체라든지 제작업체한테 요청을 해야 돼요.
네, 네, 네,
원래대로라면. 그래서 칼선을 달라는 건데 중국 업체는 그냥 내가 인쇄한 디자인만 줘도 사이즈만 맞춰서 얘네들이 지네들이 알아서 가공해서 제작을 할 거예요.
네, 네, 네.
그렇기 때문에 칼선까지는 안 줘도 돼요. 그냥 그거는 칼선은 여기서 알아서 할 테니까 칼선 없이 네가 디자인만 짜서 줘 라고 얘기하면 돼요.
아,
대신 텍스트는 줘야 돼.
네,
텍스트를 줘야 되는데 경쟁사의 상품 정보나 이런 것들을 다 보고 내 거로 맞춰서 해야 돼요.
네, 네. 아,
거기 들어가는 거 Made in China 꼭 들어가야 돼요. 원산지 표기.
네, 네, 네.
원산지 표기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로켓그로스 넣으려 그러면 바코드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박스에 아예 인쇄를 해버리면 제일 편해요.
아, 네.
예. 그래서 그 디자인을 하는데도 일주일 이상 걸려요.
네, 네.
그 다음에 원산지 들어가야 돼. 원산지는 중국이 들어가든지 Made in China가 들어가든지.
음,
고객센터 전화번호 적고 수입처 이거 적어야 돼요. 본인 거 주소랑.
아,
그 다음에 바코드가 들어가야 돼.
바코드는 제가 만들어요.
바코드 만들어야지.
어떻게 만들어?
바코드 내가 하나 따줄게.
그거 어려워요, 대표님.
내가 이번만 따줄게.
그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돈 들어요?
바코드는 원래 코리아넷이라는 데 들어가서 대한상공회의소에서 바코드를 따야 돼요. 근데 그러려고 그러면 35만 원인가 회원 가입을 하면 1000개 정도 상품을 등록할 수 있게끔 바코드가 나와주는데, 처음부터 뭐 그렇게 하면서 하면 무리가 되잖아요. 원래대로는 바코드를 따는 게 쿠팡에 상품 등록하면 바코드가 나오잖아요.
네, 네.
번호가. 그걸 가지고 여기에 넣으면 되는데, 지금 상품 등록한 게 없는 상태에서 하니까 내가 원래 가입된 거 있으니 그 바코드를 하나 드릴게요.
아,
이번에는
감사합니다.
10만 원이야. 그지?
크래프트지.
크래프트지?
네, 약간 좀 그런 케이스 만들고 싶은데 이거보다는
크래프트지가 뭐지?
크래프트 상자. 그 갈색깔 있잖아요. 약간 재활용 종이처럼.
종이, 재활용 종이 같은 거?
네네네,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박스 이쁘지 않아요?
이쁜데 박스에 너무 신경을 쓰면, 지금 우리 영셀러가 어떻게 했냐면 그전보다 기존 업체보다 구성이 더 많아.
별로예요. 알았어요.
원가가 올라갔다는 얘기야. 물론 원가가 현저히 낮긴 하지만 박스에도 너무 큰 디자인을 많이 줄 필요 없고, 이 상품 자체가 보관만 잘하면 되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박스에 본인이 원하는 크라프트의 뭐예요?
아, 음, 아, 어, 크래프트.
크래프트 박스를 쓸 필요는 없고, 이 형태를 해달라고 할 수는 있어요.
아, 네, 네.
요청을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아마 뚜껑이 열리기 때문에 원가가 더 비쌀 수가 있어요.
아,
그러면 그냥 무지 박스에 칼라 인쇄해가지고 하는 게 제일 가격이 싸게 나오긴 해요. 그러니까 너무 패킹에 돈을 많이 들일 필요는 없죠.
하면 중국한테 그럼 박스가 비싸요?
아니요.
얼마예요, 박스 같은 거는?
뭐 박스 사이즈에 따라 다 다를 것이고, 근데 MOQ라는 게 있어요.
뭐 이 정도.
보통 원단이 있으니까 박스도 그 종이 재질의 두께의 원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,
그 원단에서 나오는 수량별로 하고 그걸로 MOQ를 정하기 때문에
네네. 이 정도면
제가 보기에는 <clears throat> 근데 중국의 스타일은 보통 100불 많이 하거든요.
되게 싸네요.
한번 제작을 해야 되니까. 중국이 훨씬 싸.
진짜 싸다.
한국에서 하면 이거 거의 한 80만 원 이상 해야 돼.
아, 이거, 이 조그마한 것도요?
한번 이렇게 제작해서 하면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면 내가 괜찮을 것 같다 싶으면 그 카테고리 몇 개의 라인업을 준비하는 게 좋아요.
네, 네.
알겠죠? 여러 개를 연관해서 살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은 상품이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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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죠? 그러면 그런 상품 수를 맞춰서 나는 이 상품 가지고 스마트스토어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. 상점을 꾸며야 되니까. 근데 쿠팡 같은 경우에는 마이샵이 있긴 하지만 상점의 기능이 되게 약해요.
네, 네, 그쵸.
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그런 식으로 꾸민 다음에 그쪽에서 조금 노출도를 시키고, 그 다음에 카페 바이럴을 좀 치면 유입을 스마트스토어 쪽으로 해서 상위를 조금씩 조금씩 잡아가면 쭉쭉 올라간다고.
아, 음,
한 카테고리가 그럼 완성이 된 거야. 영셀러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상품군으로 벌써 여러 개의 제품들을 세팅하게 되는 거고, 거기서 특정 매출이 나오도록 만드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카테고리에 되는 거는 또 그때 상품군을 또 브랜딩을 또 하면 되는 거예요.
아, 네네. 아,
예, 그죠?
어,
뭐 지금 나의 어떤 6년 노하우를 다 퍼주고 있는 거야 지금.
감사합니다. 아, 경쟁사 샘플 사는 거는 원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대표님?
해야 되는 건데 뭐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. 이거나 저거나 똑같지. 내가 타겟이 되는 어떤 그 카테고리나 타겟이 되는 상점이 나왔어.
네.
그러면 나는 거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수익이 좋은 상품들 여러 개를 세팅을 한다고. 그럼 영셀러가 지금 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이 사람의 다른 상품군들을 몇 개를 좀 골라낼 작업 필요해.
음,
그렇게 되는 거야. 전쟁이라고. 근데 아까 봤듯이 이거 사러 들어왔다가 다른 것도 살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잖아.
아, 밀리센트지.
EU 시장 가면 1,000원이야.
이거 보니까 엄청 많아요, 사람이.
이것도 원가가 겁나 싼 거야. 이런 거 천떼기가 얼마나 하겠어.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개나 소나 다 들어와 있지.
이게 엄청 비싸던데.
영셀러는 타겟팅을 요번에 제작하신 거 가지고 중고업체하고 컨택 계속 하신 다음에 얘기를 나누시고 사입 전환까지 하는 겁니다.
네. 네네.
맞죠?
네.
예. 그러면 빠르게 매출을 좀 올릴 수가 있어요.
네.
예. 빠르게 높은 매출을 좀 올릴 수가 있고, 무엇보다 이게 원가율이 10%니까 원가가 낮은 상품으로 진행하셔야 돼요. 품질은 어느 정도에서 적정선에서 잘라 주셔야 되고, 지금 이제 영셀러가 지금 얘기한 거는 상품 구성을 조금 더 탄탄히 했어요. 기존 셀러보다. 거기다가 판가를 조금 살짝 좀 올렸고, 그래서 판매 구조는 잘 잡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상품만 잘 나온다 그러면 많은 판매를 이룰 수 있는 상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건 한번 우리가 한번 계속 지켜볼게요.